자, 문제를 볼게. 자, 사차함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사차함수. 자, x 4제곱 계수는 1인 이런 사차함수가 이렇게 있고, 자, fx에 대해서 4개의 수, f-1 뭐지? x가 마이너스일 때 y좌표, 그리고 이런 함수의 값들 f0, f1, 그리고 f2가 이 순서대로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대. 자, 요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얘네들이 뭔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거야. 등차 수열. 그리고 y는 fx 위에 마이너스 1, f-1하고, 이때 접선, 이 접선하고, 그리고 자, 지금 2, f2 이놈의 접선이, 이 두 접선이 자, k, 0에서 만난대. k, 0에서 만나. 이렇게 돼 있어. 자, 그래 놓고 f 2k는 20이라고 했을 때 구하고자 하는 것은 누구냐? f 4k의 값을 구하라. 이게 문제입니다. 꼬라지 보니까 관계식을 작성해야 될 것 같아요. 관계식을 작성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요 문제에서는 요 조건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요 조건이. 자, 지금 이게 왜 중요하냐라면은, 지금 요 놈의 y좌표 f-1 0, 1, 2라고 했는데 그 y좌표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런데 말이야, 이게 y좌표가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고 뭐 대충 본다고 치면은, 아, 사차함수지. 대충 본다고 치면은 여기 뭐 마이너스 1 있고, 여기 0 있고, 여기 1이 있고, 뭔가 등차 수열이 되도록 지금 선생님이 지금 만들어 봤지. 그러니까 이놈의 y좌표들이, 그치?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다는 건데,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요 x좌표를 잘 봤어야 돼. 이 x좌표들이 간격이 몇씩이야? 1씩 떨어져 있다는 거잖아. 그치? 선생님, 이게 왜 중요합니까? 이게 왜 중요합니까? 자, 기억을 더듬어봐. 기억을 더듬어봐. 선생님이 개념 수업할 때 등차 수열에서 도형을 갖다, 등차 수열과 도형을 갖다 한번 설명한 적이 있는데 너무 오래돼서 좀 기억이 잘 안 나나? 그럼 아마 머릿속엔 요거 박히지 않았을까? 선생님이 이 등차 수열과 도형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등분된 도형이 나온다면은, 등분된 도형이 나온다면은 뭘 떠올릴 생각을 해라? 등차 수열을 떠올릴 생각을 해라 라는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등분된 도형, 등차 수열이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그치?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설명하면서 이런 삼각형을 예를 들었을 거야. 삼각형을. 응? 삼각형을 예를 들었는데, 자, 요게 이렇게 등분되어 있다고 보면은, 그치? 여기엔 수없이 많은 등차 수열이 있다라고 해서 선생님이 닮음을 이용해 가지고 왜 등차 수열이 되는지를 설명을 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자, 이렇게 한번 좀 강조할까? 이렇게 삼각형, 여기 직선 보이지? 응? 직선 보이는데 요 놈의 높이들이 등차 수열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왜냐면은 우리가 이게 등분되다 보니까 여기서 요 조그만 삼각형 보이지? 그러면 이게 짝대기 두 개고 요 놈이 세모라고 해본다면은, 자, 여기다 또 평면과 평행하게 수선을 때려보면은 이게 짝대기 두 개고 여기도 세모가 될 거 아니야. 얘도 여기도 세모가 되고 얘도 여기가 세모가 된다고. 보시는 것처럼 어때? 지금 우리가 자, 요 간격 이게 x좌표 역할을 하겠지. X좌표가 이렇게 일정 간격으로 떨어져 있더니 직선 위의 y좌표도 어떻게 돼? 일정 간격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잖아. 그렇지? 이래서 등분된 도형에서 등차 수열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겠지. 우리가 AN의 우리가 일반항을 본다면은 A1 더하기 n-d잖아. 그걸 좀 우리가 A1 더하기 n-d인데 이거 n의 관계식이니까 좀 강조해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 Dn 더하기 A1 빼기 D 이렇게 됐었는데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n에 관한 몇 차식? 1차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n에 관한 1차식이면 등차수열이냐, n에 관한 1차 이하면 등차수열이다 이렇게 얘기했었단 말이야. 이때 정확히 본다면은 이 n에 관한 1차식에서 이게 등차수열이 되려면은 요 n이라는 것은 수열에서 어떻게 돼? 자연수. 1 다음에 2 나오고 2 다음에 3 나오고 3 다음에 4 나오고, 즉 요 들어가는 이 변수 n은 같은 간격만큼 떨어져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결론을 낼 수 있어. 이놈이 1차식이면서 같은 간격만큼 떨어져 있으면 거기에 등차수열이 숨어 있다. 무슨 얘기야? 만약에 fx가 fx 말고 다른 말로 할까? gx가 이렇게인데 이 새끼가 1차야. 이렇게 이 새끼가 1차. 얘가 1차인데 그럼 여기는 y좌표들이 등차수열인가? 아니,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겠지. 어떻게 등차가 된 거야? X좌표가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x좌표가 된다면은 그때마다 함수의 값의 y좌표를 보면은 얘도 같은 간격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서 이 y좌표 등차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치? 즉, 니네가 얘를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어야 되냐 하면은, 여기 혹시 직선이 숨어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했다면은 이 문제 좀 쉽게 풀릴 거야. 그치? 그렇지 않으면 연산이 개복잡해진다고. 요 생각을 했어야 돼. 그럼 무슨 얘기야? 무슨 얘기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응?
자, 요 놈의 y좌표가 어떻게 직선 위에 있을 수 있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이런 그림이었던 거야. 아까 그린 그림에서 자, 직선을 G 이렇게 그려보면은 여기 보면은 이 직선과의 교점 요 4개 있지. 어? 그것이 fx와 4점에서 만나는 거야. 이놈이 바로 마이너스 1이고 요 놈이 0이고 요 놈이 1이고 요 놈이 2다. 이렇게. 그치? 오, 그렇다면은 마이너스 1, 0, 1, 2 이 새끼는 결과적으로 4차 함수와 직선의 교점의 x좌표가 되는구나. 그렇지. 그걸 이용하면 fx의 관계식을 좀 쉽게 구할 수 있던 거야. 즉 무슨 얘기야? 우리가 자, y는 fx와 y는 직선 mx 플러스 n 요 놈을 교점, 즉 연립해보면 fx는 mx 플러스 n 이게 될 것이고 넘겨보면은 fx 마이너스 mx 플러스 n은 0. 여기에 실근들이 바로 마이너스 1, 0, 1, 2 이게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되겠어? 되는 거 맞지? 그치? 어? 되겠죠? 요 생각을 해야지 문제가 쉬워진다고. 지금 함수값 구하기 위해서는 관계식을 작성해야 되는데 등차라고 그랬으니까 x좌표가 같은 간격, 여기에 직선이 숨어있구나. 요 생각을 했으면 이 문제가 좀 쉬워진다고. 되겠지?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요걸 이제 좀 요 내용을 정리할게요. 선생님, 이거 좀 공간이 부족해서 좀 지우도록 할게. 그러면은 자, fx, 자, fx 마이너스 mx 플러스 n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얘 대입하면 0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1과 x 그리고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게 이제 fx. 어때? 지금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완전히 우리가 뿅 하고 관계식을 간단히 작성했지. 자, fx를 우리가 근데 강조하기 위해서 이걸 딱 넘겨주면은 결과적으로 fx는 이게 된다는 거야. 미정계수 몇 개짜리 줄였어? m과 n 두 개짜리 줄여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x 플러스 1, x, 얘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더하기 mx 플러스 n이다. 이게 된 거지. 그러면 우리가 자, 지금 모르는 게 m, n 두 개인데 근데 문제 조건에 k까지 썼으니까 세 개야. 그러면은 m, n, k를 갖다 구하기 위해서는 등식 몇 개가 필요해? 등식 몇 개가? 세 개가 필요하겠지. 그러면 그 등식 세 개를 이용해서 연립을 할 건데 지금 그럼 어떤 등식을 만들 수 있나 봤더니 여기 위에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1, f 마이너스 접선과 요 2, f의 접선이 얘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이 두 접선 모두 요걸 지나놓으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고 이걸 여기다 대입해 보면은 등식 두 개가 벌써 확보가 된다는 거야. 되겠니? 그리고 뿐만 아니고 이렇게도 있잖아. 그치? 그럼 얘까지 등식 3개가 되는 거잖아. 그치? 되겠어? 그렇다면 그냥 노가다 뛰면 문제가 풀린다는 얘기네. 그러면은 해야 되는 것들 하나씩 하자고. 해야 되는 게 뭔데? 접선 찾은 다음에 이거 대입하고 첫 번째 등식. 접선 찾은 다음에 이것도 대입하고 두 번째 등식. 그리고 요거 완성하고 세 번째 등식. 그럼 연립해주면 그냥 끝나겠지. 그치? 되겠죠? 연산 노가다만 남았어. 자, 그럼 인내와 끈기를 갖고 식이 복잡하다고 쫄지 말고 눌리지 말고 끝까지 밀어붙이는 거야. 자, 그럼 접선을 구하기 위해서는 f'x가 좀 필요한 거니까 f'x를 얘를 좀 미분하고 할 텐데 4개짜리 미분하려 했더니 짜증나는데, 근데 우리 보니까 마이너스 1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0 되는 거고 2 여기다 대입하면 0 되는 거니까 요 두 놈을 전개를 해버리자고. 전개를 요 두 놈만. 그러면은 우리 요 두 놈 전개해 보면은 fx는 요 두 놈만 전개할게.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2x, x니까 마이너스 x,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2, 남은 놈 x, x 마이너스 1 더하기 mx 플러스 n. 자, 헷갈리니까 우리가 선생님 이렇게 fx를 써놓도록 할게. 물론 얘를 쓸 수도 있어, 얘를 쓸 수도 있어. 근데 이거는 좀 미분하기 위해서. 자, 그럼 공간이 부족해서 요 위로 오자. 위로 와서 f'x 일단 가야겠지. f'x 가 보니까 요 앞에 거 미분하니까 뭐가 되니? 2x 마이너스 1 이게 되는 거고, 그리고 뒤에 거는 그냥 가만히 내비두는 거지. 이렇게 x 마이너스 1 내비두고, 그리고 이제 곱의 미분하는 거야. 이놈 곱하기 이걸 묶어서 이렇게 한 번에 갈 거야. 다항식 곱으로. 그거 왜 그럽니까? 이걸 대입했을 때 식이 간단하기 위해서 얘를 살려놔야 돼. 마이너스 1, 넣어주니까. 자, 요걸 살려놔야 돼요. 여기 누구야? x 플러스 1, x 마이너스니까 요거 요 안에 여기 있는 거니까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0 되고 이걸 여기다 대입하면 0 되니까 이걸 최대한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요 놈은 사실상 필요가 없어. 그래서 묶어버릴 거야. 그래서 곱의 미분, 두 다항함수의 곱의 미분으로 가는 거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내비두고, 자, 앞에 거 이번 내비두고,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내비두고, 뒤에 거 통째로 미분인데 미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쓸 거야. 어차피 이 부분은 사라진다고. 플러스 m 이렇게. 왜 사라지냐? 아, 이 부분이 누군데? 이 부분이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잖아. 우린 지금 f prime 마이너스 1과 f prime 2가 필요한 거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1 대입하면 0 될 것이고 여기다 2 대입하면 0 돼서 통째로 사라진다고. 그럼 아무튼 어찌됐건 왔어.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접선, 이거 1번 접선, 2번 접선, 자, 3번, 4번 해가지고 조건도 쭉 정리하고 어떻게 풀지 한 방에 풀도록 할게. 항상 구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 확인하라고 했어.
자, 그렇다면은 1번 접선을 찾기 위해서 좀 짜증나지만, 자, F 우리가 마이너스 1부터 보자. 그럼 F 마이너스 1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F-1 0 돼버리는 거니까 넣어주면은 이놈 생각보다 쉽네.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렇게. 그리고 f prime 마이너스 1을 갖다 보면은 이쪽에 대입을 할 건데, 그치? 이쪽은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통째로 0 되는 거니까 여기만 잘 대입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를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6이 될 것이고, 얘는 통째로 사라졌고, 얘는 통째로 사라졌고, 얘는 플러스 m, m만 남았지? 그치? 자, 그리고 2번도 한번 보자. 2번. 2번을 보니까, 2번. 자, 1번 접선부터 좀 정리하고 들어갈까? 1번 접선은, 자, y-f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이놈 마이너스 m 플러스 n. F prime 마이너스는 이놈이잖아. 마이너스 6 더하기 m. 그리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자, 그래서 1번 접선은 완성이 됐고, 이제 2번 접선 찾으러 가자고. 어우, 꽤 복잡하네. 자, f 우리가 이번에는 2지. 그러면은 f2 여기다 넣어주면은 0 돼버리고, 그럼 요놈은 2m 플러스 n 이렇게 돼버렸어. 간단하네. 자, f prime 2 이쪽은 통째로 0 될 테니까 여기만 잘 대입하면 돼. 4 빼기 1, 3, 2, 1. 그럼 얘도 6이네. 얘 6, 6. 그리고 더하기 m 이게 돼서, 자, 요놈 접선은 우리가 아우, 너무 복잡하다. Y-2m 플러스 n 뭐 하는지 알지? F2. 그리고 f prime 2는 요놈이니까 6 플러스 m, 그리고 우리가 x 마이너스 이게 되겠지. 아, 장난이 복잡하네. 자, 그러면은 일단은 k, 0을 여기다 넣으려고 이 난리를 쳤는데 넣읍시다. y가 다행히 0이니까, 자, 우리가 1번 k, 0을 이제 넣는 거야. 1번식에 넣어보니까 여기다 넣는 거지. m-n, 그리고 여기가 k가 되는 k 플러스 1이 되는 건가? 그러면 마이너스 6k, 마이너스 6 mk 플러스 m. 아우, 완전 복잡. 자, 그리고 요 2번 식에다도 k, 0을 넣어보면은, 자, 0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m 플러스 n. 맞니? 어? 맞아. 어? 마이너스 n이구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n. 그치? 마이너스 분배하니까. 그리고 요거는 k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니까 얘는 6k 마이너스 12. 그치? 그리고 mk 마이너스 2m 이게 되는 거지. 너무 복잡하다. 그치? 자, 아무튼 요 두 놈이 나왔어. 자, 일단 정리하기 전에 여기 내비둬 볼게. 이점을 조금 내비둬 보자고.
좀 내비둬 보는데, 내비둘 수가 없네. 마이너스 m은 사라지네. 마이너스 m하고 마이너스 m 사라지네. 그럼 요런 식이 나왔네. 요런 식이. 그치? 야, 너무 이뻐서 조금 바로 정리하고 들어가자. 요 두 놈 빼자. 마이너스 3 사라지고 mk 사라지지. 그럼 요거 빼니까 이건 0 될 것이고, 요 놈은 마이너스 12k 이게 될 것이고, 요 놈은 더하기 6이 돼서, 오! k 값이 바로 나왔어. k는 뭐야? 2분의 1 이렇게 된 거지. 됐어. 되겠지? 그러면은 야, K값이 나왔으니까 F2K를 이제 완성하려고 하는데 3번식은 K에다 2분의 1을 집어넣어 보면은 F1이 되겠네. F1이 20이다. 그리고 물어보는 것, 이놈을 여기다 2분의 1 넣어보니까 F2가 되겠네. 괜히 K 달고 다닐 필요 없잖아. 그럼 요 식부터 완성을 해보면은 F1인 거니까 자, 넣는데 1을 넣으면 빵 되잖아. 뭐야? M 플러스 N은 20이다. 이런 식이 나온 거고, 자, 그러면 여기 또 F2, 2 넣으면 또 얘가 빵이 되는 거니까 통째로 사라지고, 얘는 우리가 F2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2M 플러스 N을 구하라. 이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M 플러스 N이 20이라는 조건이 이렇게 있고, 이걸 이용해서 얘를 구하는데, 우리가 K 값이 나왔으니까 그 K를 갖다가 다시 요 식이라든지 요 식에 대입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대입을 해보자고. 그럼 대입해 보니까 마이너스 n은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 플러스 2분의 1 m 요게 될 것이고, 이건 뭐야? 마이너스 9지. 마이너스 9니까 자, 마이너스 9 넘겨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m 마이너스 n은 마이너스 9. 양변에 2를 갖다 곱해버리면은 m 플러스 우리가 마이너스 2를 곱할게. 2n은 18 이게 되는 거지. 그럼 요 두 놈 연립해가지고 이제 얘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되겠어? 그러면은 뭐 더 대입할 필요 없겠다. 그치? n은 20. 자, 요거 연립해서 mn 구한 다음에 이거 작성해주면 되겠지. 내지는 그냥 한 방에 한번 구해볼까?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한 방에 구해봅시다. 한 방에 구해보니까, 자, 이렇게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은 3m 플러스, 그냥 연립해도 돼. 얘는 60이 될 것이고, 요거 좀 봐봐. m 플러스 2n 18이라고 돼서 위아래 빼버리면은 요는 뭐가 되는 거지? 2m 플러스 n은 얘는 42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한 방에 구할 수도 있었네. 마지막에 좀 이쁘게 나왔네. 그치? 그냥 연립해도 되지만 되겠죠.
자, 우리 이 문제, 등분된 도형, X좌표가 등분돼 있다. 그치? 등분된 도형? 그렇다면 등차 아니야? 그치? 요 생각이 중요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요 4차 함수가, 그치? 요 1차식과 이렇게 만났을 때 X좌표가 등분되면은 Y좌표도 등분된 거니까 이것들이 교점이구나. 그것만 잘 찾았으면 그 다음부터 연산 노가다 했다. 이해할 수 있겠지? 자, 필요한 정리하고 선생님 구독합니다. 그렇게.